Today, we are going to make a traditional Korean snack called Dalgona. Will we be able to do well? Hi, 안녕하세요. 존!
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반가워요.
Today, our friend Hyein came and made Korean snacks for us. Before we met, we decided to prank her with a hidden camera. Excuse me? Can you help me, please? I was supposed to meet Mom at the subway stop 15 minutes ago, but then I forgot. I was just playing on my phone, so I forgot. Oh, I need to meet Mom. We're 15 minutes late, and we need to meet Mom there. We have to go somewhere.
모르는데. I don't speak English.
Oh, you're pretty good at English.
No, no. No, no. Sorry.
영어만 못하면 저희가 한국말로 할까요? 영어만 못하면 저희가 한국말로 할까요?
뭐야? 뭐야? 한국말 왜 영어로? 한국말로 설명해주지. 진짜.
아, 영어 더 편할 것 같았어요.
무슨 아니에요.
몰래카메라 하세요.
에? 또 뭐야?
몰래카메라.
뭐야, 영어 뭐야? 아, 뭐예요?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왠지 한국말을 너무 잘하더라. 사실 정말 너무 놀래갖고 당황 많이 했거든요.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영어를 너무 못해갖고.
오늘 혜인이 누나하고 같이 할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여기 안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국자도 있고 칸도 있고 모양 찍는 것도 있죠. 이거 뭔지 알아요?
피자.
만드는 것 같...
피자? 피자 만들기?
과자?
과자? 이거는 달고나라고 한국의 간식이에요, 간식. 먹어본 적 있어요, 맥?
없어요?
없어요, 저는?
없어요.
그럼 만들어 본 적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도 몰라요?
누나가 해주실 것 같아요.
<laughs> 아, 내가 설탕으로 만드는 과자? 사탕? 그런 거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국자. 여기다가 제가 알기로는 3스푼 넣거든요. 가득. 이제 불에다가 할 거예요. <laughs> 깜짝 놀랐어. 자, 이제 뜨거우니까 누나가 할게요. 뜨거우니까 누나가 할게요.
She was very cool.
이제 서서히 녹을 거예요. 타지 않게 저어줘요. 보여요? 여기 옆에 녹는 거?
네.
녹죠?
조금씩.
맥도 보여요?
네.
녹죠? 이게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그거 같아. 눈.
눈? 지금은 또 소금 같지?
아니요. 눈 같아요.
눈 같아요? 이렇게 다 녹았죠? 물 됐죠?
네.
소다를 콕 찍어서
오, 뭔가 맛있는 냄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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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뭔가 똥 같아. 뭔가 똥 같아.
<laughs> 이제 이렇게 하고.
먹고 싶어요.
그러면 이번엔 꼭 성공시킵시다. 나 다시 만들어줄게요. 다 옆에서 잘 봐요.
긴장돼요.
성공해라, 성공해라.
세 스푼. 빨리 먹고 싶죠?
Will we be able to make Dalgona again in the future?
오, 성공할 것 같아.
아, 기대돼.
됐다.
안 돼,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또 망했어.
<laughs> 아.
어떡해요?
<laughs>
She made another Dalgona for us. Hyein, we're sorry. 빨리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어요?
되게 맛있어 보여.
나가 다시 잘 해볼게요. 이번엔 꼭 성공해라. 제발. 병아리, 병아리.
오.
됐다.
병아리라고 병.
완벽해.
잘 된 것 같아요, 이번에.
감격적이에요. 하이파이브. 됐죠? 완벽하죠, 이제.
내 거, 내 거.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안 돼, 내 거!
내 거.
이제 썰 것 같아요.
Hyein, we're sorry. 먹어도 돼요?
아니, 먹기 전에 이 뽑기가 지금 모양이 이렇게 찍혀있죠?
네.
내가 하나 준비했어요. 이 바늘로 콕콕콕콕 찍어서 모양대로 성공시키면 원래는 거기선 하나 더 줬어요. 한번 우리가 그거 한번 시도해 볼 거예요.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어떻게 열어요?
반대쪽이에요. 반대로. 아, 제가 열어드릴까요?
이거 할 줄 알아요?
네. 됐어요.
해봐요. 여기 새에다가 해보는 거예요. 여기 주변을 콕콕콕 찌르면 돼요. 살살. 그렇지. 그렇게 해서 쭉 하면은 나중에 그 모양만 나와요. 오, 될 것 같아. 오, 될 것 같아. 전 이거 많이 해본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요.
집에서 했던 것 같은데? 오, 됐어.
오, 됐어.
됐어요. 오! 성공.
성공.
성공. 완전 잘하는데? 먹어도 돼요, 이거. 이제.
네?
어때요? 맛은 어때요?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달콤해요.
달콤해요.
응.
좀 딱딱해져서 과자 같은 느낌이
그죠? 미국에 비슷한 과자 같은 거 있어요, 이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없어요?
이런 거 먹어본 적 없는데 한국에 와서 먹으니까 신기해요.
응. 신기해요? 새로워요? 맥은 어때요, 맥?
저도요.
<laughs> 저도요?
누나도 먹어요.
누나? 누나도 오랜만에 먹어요. 역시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다. 집에 가서 이런 것도 만들어 먹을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여러분들 지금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는 존,
맥,
혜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그래도.